예, 안녕하세요. 랙스테이션입니다. 오늘은 좀 좋은 소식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소개해드리려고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, 그게 뭐냐면은 툴레에서 패밀리데이 행사를 하거든요. 패밀리데이 행사를 하는데, 이게 이제 작년, 재작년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이 행사 같은 게 이제 다 어떤 행사든 다 이제 뭐지 올스톱 됐는데, 올해부터는 이제 코로나도 좀 풀리고, 그리고 이제 캠핑 하셨던 분들이 이제 툴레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런 이제 행사에 좀 많이 목말라 있어가지고 툴레에서 오랜만에 이제 큰 행사를 이제 진행을 해요. 진행을 하는데 이게 진행을 하는 거 이제 여기에 이제 다 모든 분들이 다 참가가 되는 건 아니고, 툴레 루프 박스와 루프탑 텐트 그걸 사용하시는 분 위주로 정품 등록을 하고, 사이트에서 이제 신청해서 이제 거기서 또 이제 추첨을 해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뭐냐면은 보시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제 포스터가 있어요. 포스터가 좀 늦게 나와가지고 이제 날짜가 얼마 안 남긴 했는데 급하게 이제 해드리는 거거든요. 이게 일정이 10월 이게 15, 16인가? 일단 이게 토요일, 일요일이고요. 10월달. 그리고 장소는 웰리 힐리 파크. 여기 이제 횡성 쪽에 있는 건데, 이게 저도 안 가봐서 잘 모르는데 이제 툴레 코리아에서 이제 준비하는 거 있는 거기 때문에 되게 이제 좋은 장소에서 많이 이제 가족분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그런 큰 장소로 이제 장소를 잡았고요. 그리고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제 툴레 제품이야 뭐 당연히 다 전시를 하고, 거기서 가방, 툴레에서 이제 뭐 캐리어뿐만 아니고 이제 가방이나 여행용 가방이나 등산용 백팩 뭐 이런 거 아니면 일상생활에 쓸 수 있는 노트북 가방 이런 거 다 전시가 될 거고, 그리고 이제 캠핑장 가셔가지고 이제 또 그냥만 있으면은 좀 더 심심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체험을 또 준비를 해요. 준비를 하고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, 또 이제 가시면은 그냥 가는 건 아니고 좀 입장료가 있어요. 입장료 5만 원. 근데 이걸 받는 이유가 있어요. 뭐냐? 요새 또 워낙 노쇼들이 많아요. 저희 매장도 언제 올게요 하고 다 준비했는데 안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. 노쇼들이 많아고 저희도 웬만하면은 예약금 같은 걸 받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손님들 입장에서는 좀 언짢을 수도 있는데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. 업체나 이런 뭐 행사나 이런 걸 진행하시는 분들에서 저희하고 약속이기 때문에 이거를 5만 원 입장료를 받고 있거든요. 미리 요거는. 그리고 이제 협력사들이 있어요. 협력사. 이 협력사들이 있는데 걸쭉한 협력사들이 있어요. 뭐 자동차에서 볼보도 있고, 펠리칸, 그리고 스노피크, 그리고 뭐 아크테릭스, 제가 아는 것만 말씀드릴 거예요. MSR, 코상사에서 수입한 MSR, 그리고 이제 에비안 물, 그리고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큰 회사에서 이제 협찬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시면은 웰컴 기프트가 있어요. 한 20만 원 상당의 웰컴 기프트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오랫동안 준비를 했던 이런 행사이기 때문에 이 행사 프로그램 하고 나서 이제 고객님들한테 이제 드리는 사은품 같은 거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, 그리고 요거는 말씀드렸듯이 다 되는 건 아니고 툴레 루프 박스하고 루프탑 텐트만 사용하시는 고객님 위주로 그걸 이제 여기서 신청을 해서 이제 추첨을 해가지고 해드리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일단은 그냥 다 되는 건 아니에요. 왜냐면은 이제 루프 박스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다 되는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왜 안 되냐면은 저희 이제 루프 박스나 이제 루프탑 텐트나 툴레 제품들을 구입을 하시면 이렇게 정품 카드를 드리거든요. 정품 카드를 이게 툴레 코리아에 등록을 하시는 거, 여기 보시면 저희가 다 이렇게 해놓거든요. 해놓는데 이거를 공식 대리점 아닌 곳에서 구입을 하시면은 이런 정품 카드 발급이 안 돼요. 저희야 뭐 이런 게 공식 대리점 때문에 가지고 있지만은 저희한테 구입하시거나 온라인으로 구입하시는 분들은 저희 이렇게 다 보내드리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개인 간의 중고를 샀다거나 아니면은 뭐 출처를 모르는 대리점에서 구입을 하셨다거나 그럼 이게 당연히 없겠죠. 그리고 개인 간의 중고를 샀으면은 그 먼저 1차 구매자분이 등록을 했기 때문에 2차는 될 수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꼭 공식 대리점에서 구입을 하시고 정품 카드를 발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꼭 확인을 하시고 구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정식 대리점 매장을 하셔야지만 이렇게 응모가 가능하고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 이거 알려드리려고 저희가 이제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, 며칠 안 남았어요. 이게 9월 말일까지인데 뭐 이게 조금 더 연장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워낙 또 신청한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찍었고, 아마 저도 갈 겁니다. 저도 갈 거고 일단은 이렇게 행사를 한다는 거를 설명해 드리려고 저희가 영상 한번 찍었고, 신청은 제 영상 보시거나 이렇게 루프박스 툴레 거 사용하고 계신 분이 신청은 요 밑에 툴레 코리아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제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거기서 신청하시면은 이제 신청이 가능하고, 또 추첨을 하기 때문에 추첨 같은 경우는 뭐 되면 좋고 안 되면 뭐 다음 기회를 노려보는 수밖에 없거든요. 일단은 되면은 꼭 오시면은 좋습니다. 워낙 이제 큰 행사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툴레 패밀리데이 행사 요거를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자, 이상 랙스테이션이었고요. 저 툴레 제품은 항상 저희 전문점에서 장착하셔야지 이런 게 추후 AS 이벤트 가능하다는 거 꼭 알고 계세요. 이상 랙스테이션 고맙습니다.